그 농어촌 전용 그거 내가 알아보니까 뭐 근방에서도 하면 되더만. 그 무슨 시골까지 가고 있어 미련하게.
기준아, 밖에 봐. 좋지?
여보세요. 아 뭐야, 안 들려?
예, 기준아. 선생님한테 인사드렸어?
그 운동화는 왜 들고 들어왔어? CCTV 보면 다 나오는데 선생님이 기회 주는 거야. 자, 어제 교무실 신발장에서 흰색 운동화 본 사람.
씨발 새끼야. 씨발 놔라. 야, 이 씨발 새끼야.
네가 먼저 했다. 인정하지? 어. 전마한테 사과해라. 이제 이 신발 내 거다. 알겠나? 알겠냐고. 어. 응. 응.